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국어 7단원을 할 차례입니다. 국어책 나 236쪽, 37쪽 두 쪽을 폈나요? 네, 모두 준비가 되었군요. 우리 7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우선 7단원의 제목을 보니까 우리말을 가꾸어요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어, 7단원의 주제어는 지금 보니까 아마 우리말인 것 같네요. 우리말. 그래서 우리말을 가꾸어요. 이 단원에서 어떤 내용을 공부할지 한번 그림을 살펴볼게요. 지금 보니까 첫 번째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두 짝꿍이 얘기하고 있어요. 두 짝꿍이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자, 요즘 아이들이 바른 우리말보다 뭐를 많이 쓴다고요? 욕설이나 비속어를 많이 쓴다고 해요. 이 친구의 고민은 욕설이나 비속어를 쓰는 친구들 이야기이네요. 이 친구, 하지만 남자친구는 줄임말을 많이 쓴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또 옆으로 와볼게요. 옆으로 와보니까 이 두 짝꿍의 대화는 뭐냐 하면은 앞서서 했던 친구들의 고민과 달라요. 뭐냐면은 여자애에게 남자애가 땡땡땡 하면서 뭔가 딱 봐도 표정이나 기분 나쁜 말을 하는 것만 같은 그런 추측이 돼요. 우리 6단에서 이미 추론해봤잖아요. 요 세 가지 XXX에 들어갈 뭔가 낱말 한번 추론해 볼 수 있나요? 아, 선생님 추론은 많이 되는데 차마 말로 못할 것 같아요. 땡땡땡 하면서 지난번에도 친구들끼리 뭐를 했다고? 욕설을 했다고, 그리고 다툼이 일어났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여자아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아, 얘들아, 지금 보니까 우리 반 친구들이 어떻게 우리말을 쓰고 있는지 조사해봤어 하면서 조사해보았어요. 그래서 조사했는데 표가 안 보이네요. 쌤이 지워볼게요. 자, 표를 보니까 첫 번째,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은 줄임말이에요. 줄임말을 가장 많이 쓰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욕설이나 비속어를 두 번째로 많이 쓰고 있다네요. 이렇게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것이 줄임말이고 욕설이나 비속어예요. 그런데 세 번째 순위로 나오는 이 그래프 보니까 앞에 그래프랑 조금 색깔이 다르죠?
파란색이에요. 왠지 느낌적인 느낌으로 무슨 말인 것 같다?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밑에 아니나 다를까 보니까 긍정적인 말이에요. 긍정적인 말은 앞서서 했던 줄임말이나 욕설, 비속어 다음인 세 번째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보니까 올바른 우리말. 이렇게 우리가 우리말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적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 이 장면 보니까 이번 단어 뭐 할지 알겠지? 지금 우리말, 우리말 두 가지가 의미가 있어요. 우리말 하면 떠오르는 거 뭐예요? 한글이죠, 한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한글이 떠오르고요. 그리고 우리가 쓰는 말이라고 해서 우리말이잖아요. 이 한글을 우리는 어떻게 쓰고 있는지 이런 것이 궁금해져요. 그래서 우리 반에서는 욕설이나 비속어를 사용하는지, 또 줄임말은 사용하는지, 그리고 우리 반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대화를 나누는지, 상대방을 배려하는지, 욕설 사용하진 않는지, 이런 사용 실태를 조사하고, 결국은 실태를 조사하고 난 뒤에는 뭘 하고 싶어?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우리말 한번 잘 써보자 라는 그런 단원이에요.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죠? 자, 그래서 오늘 공부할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번 단원에서는 바로 이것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주제로 근거를 들어서 글을 써볼 거예요. 우리 이미 근거를 들어 글을 써보는 활동 해본 적 있죠? 우리 앞서서 국어가에서 주장하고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근거를 마련해서 글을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글을 써보는 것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글을 써보기 위해서 세 가지 활동을 좀 더 자세하게 할 거예요. 이번 7단원을 통해서 우리는 올바른 우리말이라는 우리말을 주제로 첫 번째, 주장하는 글을 쓸 거예요. 우리 올바른 우리말을 쓰자라는 말을 한번 글을 써볼 거예요. 두 번째는 얘들아, 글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죠. 글 쓰는 것보다 우리는 바르게 사용하는 태도를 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발표도 해볼 거예요. 뭘 발표할 거냐? 우리가 우리말을 올바르게 쓰자라는 것을 발표할 때 그때 뭘 쓸 거다? 매체 자료를 쓸 거다. 그때 쓸 수 있는 매체 자료는 뭐가 있겠어? 앞서서 우리가 매체 자료를 사용해서 발표하는 단원 했었는데 그때 썼던 거 기억나나요? 그림도 떠오르고요. 사진도 떠오르고 또 표도 떠올라요. 표도 떠올라요. 표, 그리고 아무래도 그래프 같은 거 기억나죠? 그래프 사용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 시대에 가장 많이 쓰는 매체 자료 뭐가 있을까? 그렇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뭐도 사용할 수 있다? 영상 자료를 쓸 수도 있다. 이렇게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 이번 단원에 한번 주장해 봅시다.
이번에 보니까 주장하는 글이 단순하게 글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매체 자료를 통해서 발표해 볼 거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올바른 우리말 한번 7단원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첫 번째 시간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